372번은 2차 함수 fx 그리고 1차 함수 gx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x값의 합. 그러면 요거일 때 부등식부터. 부등식은 밑이 2분의 1이니까 요거를 이렇게 쓸 수 있겠죠? 2의 마이너스 x 쓸까요? 밑이 2로 바꿔주면 마이너스 fx gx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, 여기는 2의 마이너스 3승이니까 마이너스 3 gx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밑이 1보다 크기 때문에 마이너스 fx 곱하기 gx 값이 마이너스 3 gx 값보다 커야 될 거고, 넘겨주면 fx gx 곱한 값 마이너스 3 gx가 0 이상인 지점, 그리고 gx를 묶어주면 fx 마이너스 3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x값을 구해주면 되겠죠? 그러면 여기 그래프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차함수와 gx를 그냥 구해주면 되겠죠. 식을 fx는 최고차항이 플러스 값이죠. 증가하는 함수. 그리고 여기가 2고 여기가 4, x-2, x-4 인수를 갖고 있고 1,3을 지나니까 여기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, 2 대입하면 마이너스 3이니까 곱하면 3값, 여기 최고차항이 1이겠죠? 요게 fx식이 될 거고, gx는 3,0이 지나고 3일 때 5, 2 증가일 때 기울기가 y값이 3 증가하기 때문에 2분의 3 그리고 기울기가 그리고 3,0이 지나기 때문에 x-3 이렇게 쓸 수 있죠. 그러면 2분의 3 x-3이 gx 함수 그대로 대입하면 되겠죠. 여기 gx에 2분의 3 x-3 그리고 fx에서 3 뺀 거니까 전개해서 뺄게요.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8 플러스 8에서 3 빼니까 플러스 5가 될 거고, 요게 0 이상 2분의 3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5 이렇게 될 거고, 우리 3차 함수는 그릴 수 있죠? 최고차항이 플러스 2분의 3이니까 요렇게 증가하는 함수일 거고, 1, 3, 5가 되죠. 0 이상인 지점은 여기랑 여기랑 요게 아, 이렇게 넘기니까 이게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부등호가 이렇게 되겠죠. 잘못했네요. 요게 요렇게. 그러면 0 이하인 지점이니까 여기랑 이 지점이 되겠죠. 여기가 아니라 x가 1보다 같거나 작을 때 또는 x가 3 이상 5 이하인 지점. 여기서 자연수는 1 하나 있죠. 그 다음에 여기서는 3, 4, 5가 포함되겠네요. 등호가 있기 때문에, 등호가 들어가기 때문에. 그러면 다 더하면 4, 8, 13. 합한 값은 13이 답이 되겠죠.